안녕하세요. 윤정수의 오선지
또 바뀌었네.
조용해. 윤정수입니다. 에, 윤정수의 스케치북, 윤정수의 도화지, 윤정수의 화선지에서 이제 윤정수의 오선지로 변신했어요. 오늘 오선지의 초대 손님 너무나 이쁜 네, 탑스타가 나왔습니다.
네. 키 백팔십칠, 팔로워 천삼백만,
부럽다. 거짓말이야! 이건 거짓말이야!
직업은 모델, 배우, 아이돌. 여기까지만 읽어도 완벽한데 이제 싱어송라이터까지, 싱송라까지 추가한 욕심쟁이 우리 가수 아, 비니비니 VINI 씨와 함께합니다.
어서오세요!
잠깐.
야, 난 오늘 오, 진짜 실물로 처음 봤는데 너무 그 캐릭터 느낌이 나서 깜짝 놀랐어요.
네. 어, 진짜 만화 주인공 같아요.
예, 만찐남, 만찐남.
아, 감사합니다.
어, 오, 저희 미스터 라디오 청취자분들을 위해서 우리 인사해 주시죠, 권현빈 씨.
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솔로 가수로 돌아온 VINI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이야, 네.
네.
여러분들, 우리 권현빈, 우리 VINI 씨에게 궁금한 점 하고 싶은 말 지금 보내주십시오.
네.
추첨을 통해서 선물 보내드립니다. 문자번호 샵팔구일공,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 콩과 깨톡은 무료예요. 네.
우리 어, 작가분이 확실히 현빈 씨 팬이 맞긴 맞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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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왜냐면은 백삼십만인데 천삼백만이라고.
네. 아, 천삼백만 아니고
예.
어쩐지,
백삼십만 했었군요.
네,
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근데 마음속으로 다 그렇게 천삼백만 명이 팔로우하고 있을 거예요. 꼭 이렇게 굳이 안 눌러도.
너무 많지 않아요?
<laughs>
<laughs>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아, 근데, 아, 정말 어쨌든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밖에도 사실은,
어, 네. 아니.
네.
예, 팬들이 많이 와 계신데요.
네.
뭐 사실 저희 나오는 그 급들이 저 정도 팬들은 옵니다.
네.
근데 이제 뭔가 좀 헷갈리는 것은 여러 나라의 분들이 계신 것 같아서 조금 놀라고 있습니다.
음. 네. 글로벌 인기죠, 우리 현빈 씨.
어, 일단은 그 밖에도 저희 말이 들리거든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말씀해서 안녕하세요.
말씀해 주셔도 됩니다.
들려요, 들려.
네.
이게 그 외국 분들인 거야.
네.
네.
어디 어디서 오셨어요?
경기도요. 네, 한국 사람도 있고요.
네.
네. 어디?
홍콩에서도 오시고, 예.
홍콩! 홍, 홍콩은 지금 거기가 어수선한데 이렇게 어렵게 왔네. 그 다음에요, 또.
네. 아, 중국에서도 오시고, 아이고, 반갑습니다.
중국에서도 오고. 와, 대단합니다. 예. 어, 또
네.
<laughs>
대단하시네. 예. 인사,
네.
고마워요.
인사 좀 하세요. 우리 목소리 말고. 예.
어, 와, <laughs> 네, 고마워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즐겁게 재밌게 우리 현빈 씨 보시고 가시고요.
네. 네.
자, 지금 많은 분들이 문자로도 또 이렇게 현빈 씨를 맞아주고 계세요.
어. 네, 그렇습니다.
우리 어 이건 어떻게 읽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어
음, 이반, 이반, 이 아이빈, 아이빈, 예, 예.
네, 아, 아라비아 수절에서 예, 삼십사 님 어, 권현빈 보고 싶었어.
네, 삼십사.
솔로 데뷔 축하해요.
그랬군요.
와,
네, 그리고 와, 서혜원님께서는 와, 현빈이 너무 귀여운데 일어나면 키 이 미터.
어,
어, <laughs> 네, 지금
그렇습니다.
아닙니다.
키가 진짜 크시고, 네.
네.
그리고 민영님께서는 버건디 왕자. 아, 육팔구칠 님 얼굴 너무 작음요.
오. 아, 얼굴이 진짜 좀 잘생겼어요.
네. 그리고 오사일칠 님께서 우와, 셋 중에 진짜 연예인 같다.
네.
당연한 얘기를. <laughs>
네네네. 아니 저희가 봐도 연예인 좀 이상으로 저는 캐릭터밖에 생각이 안 나요.
네, 맞습니다. 어, 아니 연예인 저, 제, 저희도 연예인 진짜 많이 봤잖아요.
네. 네네.
근데 현빈 씨는 진짜 만찢남 같아. 진짜 만화에
어.
아, 감사합니다.
찢어먹고 나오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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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와, 우리도 많은 연예인 봤지만, 어, 진짜로 너무 멋있어요.
예.
예.
눈, 눈매가 너무 마음에 드네.
음, 네, 네. 그러니까 그 본인은 본인의 어떤 외모에 대해서 만족하십니까 항상?
예.
어, 네, 만족하고 있습니다.
아, 다행이네요.
예.
네.
또, 아, 저는 만족하지 못해요. 저는 그게 뭐, 불, 뭐 콤플렉스입니다. 이런 망언을 하면 안 되는데.
네.
네네네.
<laughs> 네, 만족하셔서
그렇군요.
네.
네, 그렇습니다.
다행입니다. 네, 네,
예. 아, 그러면은 원래는 팀으로 활동,
네, 원래 이제 아이돌 팀으로 활동하다가 이제 솔로로 하게 됐어요.
어, 솔로로. 아유, 좀 그래도 좀 부담스럽기도 하겠네요.
네, 네,
네, 좀 책임감이 커진 느낌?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예.
그 새로운 예명으로 지금 이제 VINI라고 새롭게 쓰시는 거죠.
네.
네, 네.
네, 맞아요.
많은 분들은 지금 권현빈 씨로 알고 있는데
네.
네네.
이제부터 시작한 거죠.
네, 맞습니다.
음.
네, 네. 이 이름은 그냥 권현빈이기 때문에 VINI로.
어, 네, 이제 팬분들도 저를 비나 비나 이렇게 많이 애칭으로 불러주셔서 네, 좀 귀여워서 네, 쓰게 됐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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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VINI,
아,
네.
예.
그렇군요. 그리고 얼마 전에 첫 쇼케이스를 또 하셨다고.
아, 네, 맞습니다.
네.
언제, 언제 했어요?
어, 어떠셨어요? 네.
어, 월요일날 이제 제가 첫 쇼케이스를 했는데
얼마 안 됐군요.
네.
어, 오랜만에 이제 앞에 서다 보니까 많이 떨리고 긴장도 많이 했는데 그래도 너무 뿌듯하고
어. 네. 네.
어, 그러니까.
행복하더라고요. 네.
나는 그 제가 하던 프로 중에 지금 군대 가 있는 저기 그 걔네 집 놀러 온 거를 내가 또 본 것 같아.
네.
아, 근데 난, 난 왜 이렇게 사람을 꺼내놓고 이름이 생각 안 나냐.
응?
아니, 본인은 이렇게 뭔가 <laughs> 상황을 캡처로 딱 해놓는다면서 눈으로.
옛날 현실남녀란 프로 찍을 때 누구네 집 놀러 오지 않았었어요, 그죠?
네.
그랬던 것 같아요.
아, 네, 비티비 서은광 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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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광이, 은광이.
아.
네.
어, 지금 군대 가 있잖아요.
네.
예, 거기 가까웠나 봐요. 거, 그때 놀았더라고.
네, 좀 가까이. 네.
네네.
그러니까 맞아, 맞아.
친하게 지내시는구나.
어.
자, 그리고 아니 그 앨범 얘기가 좀 더 자세히 좀 듣고 싶어서 이 년 만에 또 노력해서 만든 첫 솔로 앨범이잖아요.
아, 네네. 네, 맞습니다.
오, 한참 만에 나왔네.
네, 어떤 앨범인지 좀 소개 좀 부탁드려요.
음.
어, 일단 이번 앨범 이름은 Dimension이고요.
네.
음.
네, 차원, 저의 이제 차원 같은 매력을 이제 점층적으로 보여드리고 싶어서 선택한 이름이고,
차원. 네. 오, 오, 네.
음.
네, 그냥 전곡 작사 작곡을 네, 했습니다.
그랬어요?
네.
그러니까 아까 저희가 소개할 때도 싱송라로 이제 발돋움했다.
그, 어.
어, 몇 곡이 수록돼 있죠?
어, 쓴 곡은 많은데 우선은 처음엔 네 곡 정도.
네. 아, 네 곡 정도.
내 곡도 많지 뭘 그래요.
아, 진짜. 네.
어, 처음 시작이니까.
네.
어, 부담스럽겠는데.
그리고 타이틀곡 제목이 또 강렬해요.
네.
도깨비방망이.
아, 네.
네, 이거는 어떤 가사를 담고 있는 내용인지. 네.
홈쇼핑 노린 건가요?
어, 어, 일단
<laughs> 그게 무슨 소리입니까?
마요네즈 만드는. 예.
<laughs>
되게 좀 옛날에 전래동화 보면 혹부리 영감 혹을
네.
맞습니다.
떼주잖아요.
네.
네.
그래서 거기에서 그 생각이 나서 이제 도깨비 방망이로 좋아하는 이성의 이제 좋아하는 그 소원을 다 들어주겠다.
어. 어, 아, 어.
네, 이런 좀
재민, 재밌는 뭔가
아.
귀엽고 유치한 게 매 포인트예요.
통, 에, 에, 통통 튀는 가사가 있을 것 같아요.
아, 약간 그 마술램프 같은 느낌인데
네.
네네네.
조금 한국적으로 바꿔서 얘기를 했네.
네, 네, 네. 그러면 또 우리 백문이 불여일견 아니겠습니까? 또 한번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우리
네.
근데 오늘 라이브로 하네요.
아, 네.
네.
많이, 아직 많이 안 불러봤을 텐데 괜찮으세요?
어, 네, 괜찮은데 이제 제가 요즘 목이 많이 안 좋아가지고, 네, 결절이 와가지고,
어, 오늘 목 상태가 좀 안 좋구나.
아, 결절 왔어요?
어, 어.
네, 지금
우리 남창희 씨도 임파선이 안 좋아서.
네, 지금 미션 임파서블이에요.
아, 진짜 관리 잘
그래가지고.
네.
하셔야 돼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럼 뭐 내가 할게요.
아, 아니 아니.
내가 노래가 안 좋으면 내가 대신 부를까요?
<laughs> 그렇지만 어, 정말 우리 현빈 씨의 노래를 듣고 싶어하는 많은 팬분들도 오셨으니까 조금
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불편하시더라도 한 번만 또 이렇게 부탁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네, 박수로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야, 그래요.
네.
네, 라이브석으로.
아니에요. 야.
Yeah. 도깨비방망이 금 나와라 음 나와라 도깨비방망이 밤새도록 나눠보자 밤새도록. 난 오늘 밤도 널 바라볼게. 보름달이 뜨면 네 곁에 바짝 붙어 바라볼게. 내 하루의 마침표가 너야. 고민은 다 털어놔. 내 방망이는 마법처럼 강해 분명해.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너의 소원을 들어주네. 내 맘의 혹을 다 우리 둘만 있다면 난 정말 바람직한 의심은 no no 야야야야야야. 기분이 마치 공중 제비 두 바퀴 요술을 부리지 휘 도깨비방망이 금 나와라 음 나와라 도깨비방망이 밤새도록 나눠보자 밤새도록. 나는 도깨비 깨비 깨비 아름다운 우리 얘기 사랑하는 나의 애기 위해 뭐든 들어주리. 잡생각 따윈 출근 전에 나 생각해주길 바래. 날 뒤로 한 채 떠난 뒷모습이 너무 아련해 보여. Oh, you're addicted to my love. 세계 최대 위기와도 같아. 물을 들이켜도 목이 말라. 내 방망이는 마법처럼 강한 게 분명해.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너의 소원을 들어주네. 내 맘의 혹을 다 우리 둘만 있다면 난 정말 바람직한 의심은 no no 야야야야야야. 기분이 마치 공중 제비 두 바퀴 요술을 부리지 휘 도깨비방망이 금 나와라 음 나와라 도깨비방망이 밤새도록 나눠보자 밤새도록. 나는 도깨비 깨비 깨비 아름다운 우리 얘기, 사랑하는 나의 애기 위해 뭐든 들어주리. I'm a goblin, I'm a goblin. 우리 밤새도록.
이윤숙님도 와, 저음 대박이네.
어, 좋은데.
육공공일 님도 노래 첫 소절 아닌 첫 음절부터 죽음각이네요. 너무 멋진 음색. 어, 한 번 더 반합니다. 그리고 이칠사구 님께서 사랑하는 나의 애기라니 설레네요.
음.
애기야 한 번만 해주세요 라고 하는데 한 번 해주시죠.
어, 네. 어, 어, 에,
나 이런 거 좀 창피해서 안 봐도 되지?
네, 저희는
<laughs>
네.
네, 편하게 하세요, 현빈 씨.
나 좀 창피해.
저희 안 보고 있을게요.
어, 편하게, 편하게.
어, 애기야. 네.
우리 옛날 그 파리의 연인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애기야 가자 한 번만 해주세요.
음.
애기야 가자.
네. 아, 그거 자꾸 그렇게 자꾸.
애기야, 가자.
아! 네.
어, 근데 어, 멋지고 잘생기고 뭐 이런
네.
네.
저 수식어 다 치우고 엄청난 매력이 있네.
네. 네.
아, 감사합니다.
그러니까요.
엄청난 매력이 있고 어, 좀 이렇게 이렇게 기골이 장대하면 뭔가 좀 멋지어야 되는데 뭔가 품어주고 싶고 뭔가 좀 이렇게 챙겨주고 싶은 어, 그런 매력이 어떻게 이렇게 희한하게 나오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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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죠. 동생 같은 그런 귀염도 있고. 네.
어, 감사합니다.
네, 하여튼 아,
네.
<laughs>
저는 화면에서 볼 때와 너무 달라서 아, 저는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네.
예. 음,
최소연님께서 현빈 씨에게 도깨비 방망이가 있다면 소원은 뭔가요? 라고 물어보셨어요.
네.
어떤 소원이 있을까요?
어, 일단
본인에게 딱 뭐든지 이루어질 수 있는 도깨비 방망이가 있다면.
돈이, 돈이 좀 생기는 게 좋겠죠.
그쵸, 아무래도 한 오십억 정도 딱 소환해서 각
오십, 오십억이에요. 야, 좀
예.
은행마다 이제
<laughs> 많이 좀 해. 한 번 소원이 한 두세 번밖에 안 됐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이자를 불리는 거죠.
이자를 불리는 거죠. 예, 오십억으로 이자를
네.
네.
불리겠다는, 네, 생각이었습니다.
네.
예.
어, 자, 그리고 장주원님은 너무 비현실적이에요. 못하는 게 뭐예요? 라고 물어봤어요.
어, 그러니까요. 사실은 조금 뭐 팀보다 하, 할 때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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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하면 아무래도 빈자리가 좀 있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음.
네. 혹시, 어, 혹시 못하는 거 있어요?
아니 뭐 자기 매력을 완전히 찾았어요, 제가 보기에는.
본인이 생각했을 때, 아, 나 이건 좀, 아, 나 이건 못하겠어요. 이런 거.
어, 애교 잘 못해요.
그래요.
네.
아까 잘하시던데, 비니라고 해야 하는데. <laughs> 안녕, 난 비니라고 이거 한 번만 해주세요.
네.
그냥 편하게. 한번.
안녕, 난 비니라고 해.
<laughs> 잘하신 거예요.
어디 봐야 되지?
지금 이렇게 잘하고 있어요.
네.
이거 잘하시는데.
네.
네, 네, 어.
이야, 근데 난 나이가 너무 어, 어려서,
네. 네.
아,
어, 물론 뭐 어린 나이 아닐 수도 있지만 되게 오래전부터 시작하셨구나 그 생각했어요.
네.
모델 활동을 먼저 시작했어요?
어, 모델이 제가 열여덟 살 때 데뷔했어요.
음.
고등학교 때부터?
네. 그래서
와, 일찍 시작했네.
그러네요. 저도, 저도 이제 열아홉 살 때부터 방송을 하다 보니까 이제 마음이 좀 이렇게 좀 뭔가 통하는 그런 느낌이 있네요.
어. 네네.
그렇죠.
네.
네.
죄송해요. 괜히 한번 엮어보려고 그랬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박수현 씨께서 요새 금리가 안 좋다고.
어.
금리, 금리가 좀 빨리 안 올라간.
은행, 은행에, 아, 은행에 놓지 말라고요?
오십억 있어도 이자가 많이 안 생길 수 있다라고.
아.
네.
네.
예, 그러네요. 수, 소원을 좀 바꿔봐야겠네요.
<laughs> 자, 구삼공육님께서는 어, 그룹 활동이랑 솔로 활동이랑 다른 점이 있다면요?
네.
어, 아무래도 책임감이 좀 더 커진 것 같아요. 제가 주도해서
그렇죠.
역시 책임감.
뭔가를 하다 보니까.
음, 음,
음.
네.
근데 지금 너무너무 좋은 이렇게 어, 작품들이 나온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정말 노래 한번 듣고 너무
아,
그렇습니다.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우리 VINI 씨가 또 신청하신
네.
음,
VINI의 애틋해.
네.
음,
이 노래, 이 노래 어떤 노래인가요?
어, 이 노래는 제가 팬송으로
네. 네.
음,
작년에 썼던 노래인데 한번
네.
음.
선공개한 후에 이번 첫 앨범에 꼭 싣고 싶어서 실은 노래고요.
네.
그렇군요.
아, 네. 팬분들이 엄청 좋아하시겠네요.
예.
네,
네.
그러니까요.
그동안에 이제 팬분들께 애틋한 감정을 담았습니다.
네.
네. 자, 그럼 이 노래 함께 듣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여기는 KBS CoolFM, 에, 윤정수 남창희의 미스터 라디오입니다. 예.
네, 지금은 우리 권현빈, VINI 씨와 함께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궁금한 점 하고 싶은 말 지금 보내주십시오.
음.
추첨을 통해 저희가 선물 보내드립니다. 문자번호 샵팔구일공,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 콩과 깨톡은 무료예요.
네. 아유, 또 우리 저 VINI가 또 착하게, 어우, 형님들 저희 편안하게 대해달라고.
네. 네.
예. 우리 뭐 편하게 대하고 있는데, 예.
아이고, 또 이렇게. 네, 네.
우리가 뭐 불안해할 것 같아요?
아니요.
<laughs>
<laughs> 네.
편해 보여요.
네.
예. 아, 근데 뭐 사실은 아이돌인데 자기는 아이돌 아니라고 되게 겸손하게.
네. 네, 네. 그냥 편하게 친한 동생처럼
맞아요.
네.
우리 또 남창희 씨는 사실 주간 도라이를 하고 있는데요.
대해달라고 얘기한 거죠. 네. 네.
네. 아, 그거 거기서 만나본 적 있어요?
아니요, 아직까지는 없어요.
어, 이제 나중에 거기서도 만날 기회가 있겠네요.
네, 네, 또 뵀으면 좋겠네요. 거기서도. 예.
어.
지금 이제 윤정수의 오선지 프로그램에 맞게 아주 감성적인 코너 속 코너를 저희가 또 마련했습니다.
아, 예, 창피하네. 네.
이 년 전에 인터뷰를 꺼내요 라는 코너를 만들었는데요.
그게 뭐냐?
지금부터 이 년 전 권현빈 씨가 이천십칠 년에 했던 인터뷰 질문을 제가 똑같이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 년 동안 달라진 게 있는지, 어떻게 달라졌는지 저희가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네.
자, VINI 씨, 자신을 한 단어로 표현한다면?
네. 도깨비요.
도깨비. 그, 그 당시에는 키 큰 친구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아, 진짜요?
아.
네, 이렇게 또 바뀌었군요.
와. 네.
아, 그때는, 그때 뭐 지금은 방송을 사실 좀 잘, 잘하시는 것 같은데
네. 네.
네.
그때는 어때요? 잘했던 것 같아요? 아니면 뭐 정신없이 했던 것 같아요?
아, 아무래도 긴장을 많이 했고, 네, 계속 위축돼 있었죠.
긴장 많이 했구나. 위축됐어.
네.
그렇죠.
아, 위축됐을 때의 인터뷰입니다, 이거는.
네. 네. <laughs> 자.
네. 자,
자, 근데 왜 도깨비인지. 노래 때문인가요?
어, 제 이번 타이틀곡이 도깨비방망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홍보 차원에서 죄송합니다.
네. 네. <laughs> 좀, 아니,
본인 아이돌 아니면, 아니라면서 너무 아이돌스러운 그런 편협한 대답, 그런 대답 하실 거면 음악 방송 나가세요.
아니, 좀 보면, 아니, 우리 VINI 씨가 보면 되게 좀 약간 현실적이네.
예.
보니까 아까도 뭐 꿈은 뭐예요? 아, 오십억이요. 그리고 자, 자, 자신을 한 단어로 표현하면 도깨비요. 요번 앨범 홍보 때문에.
아, 우리 현빈 씨 방송을 봐도 그런 매력이 있었어요.
재밌어. 재밌어, 재밌어.
되게 막 많은 생각을 그냥 이렇게 막 하지 않고 그냥 난 뭐 이게
네. 네.
아, 맞아요.
좋고 이런 어, 그, 어, 그 매력 너무 좋았거든.
예, 예. 편하게 얘기하는 거.
그럼 막 그러면서 눈물도 흘렸던 모습도 본 기억도 있고, 예,
예, 맞아. 방송에서요.
<laughs>
네.
그런 게 너무 좋았거든요.
네. 네.
자, 오케이, 좋습니다. 그럼 두 번째 질문입니다. 주량은 어떻게 되나요?
어, 소주 세 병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요즘.
아,
오, 이천십칠 년에는 술자리를 즐기진 않는다. 마신다면 소주 두 병 이렇게 인터뷰를 했었는데 한 병 늘었네요.
와, 네, 그리고 전제가 붙어 있네요, 옛날엔.
네, 술을 잘 마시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이제 이 년간 많이 스트레스를 좀 받았나 봐요.
어, 엄청 마셨어요. 네.
이 매력입니다. 이 매력이에요.
네, 아,
이 현빈 씨의 매력이 그렇구나.
네.
네, 아우, 소주 세 병이면 술 잘 드시네요.
예.
네.
뭐 또 인기가 조금 더 좋아질수록 본인도 좋지만 또 조심해야 되는
어.
네.
네, 네,
부분들이 아무래도 좀 부담스럽기도 하고 뭐 그런 것들.
근데 진짜 집에서 자주 즐겨 마셔요.
그렇죠.
어, 네.
예.
그래도 또 건강을 위해서도 또 좀 줄이긴 하셔야 될 것 같네요.
네.
그렇죠. 네, 예.
지난번에 보니까 막 아버님하고도 편안하게 막 대화했던 기억이 나고.
네, 좀 친구같이 잘 지내가서.
그러니까 그런 느낌도.
어, 아우, 종, 정수영 잘하시네요.
저요.
예.
저 아이돌 연구해요.
어, 아이돌 연구원이세요?
<laughs>
네, 아이돌 연구예요.
네, 그런데 그때 그렇게 했나?
그렇습니다. 네.
네. <laughs> 자, 다음 질문이고요.
뭐 저기요? 레드 나왔을 때?
네, 다, 다, 다음 질문입니다. 돈을 줘도 이것만큼은 안 바꾼다 싶은 곳이 있나요? 난 이것만큼은 돈을 줘도 안 바꿀 거야, 이런 거.
어, 돈을 줘도 안 바꾸는, 안 바꾸고 싶은 거요.
네.
오십억 줄게.
오십억, 와, 근데 오십억이면 웬만해서는 넘어가지 않아요?
그래도, 그래도, 어, 예.
이거야. 얼마나 인간미가 있어. 아, 저는 돈 상관없고요. 아유, 현찰로 빡 쌓아놔 봐라. 깜짝
음,
돈, 아니, 그러니까 돈이 줘도 내가 갖춰야 돼, 가, 가, 바꾸고 싶지 않은.
눈 돌아가가지고 완전히. 응?
저요. 저 자신이요.
자신. 그건 너무 중요하죠.
오십억을 주는데 윤정수 씨로 바뀌어요.
네. 너무.
안 바꿀래요.
<laughs>
<laughs>
내가
아까 오십억이면 다 바꾼다 그랬는데 이건 안 바꾸는군요.
네.
예.
아유.
만약에 내가 오십억을 누가 주는데 얘랑 바꾸라고 하면 그럼 서비스 보너스잖아 완전히.
예. 네. <laughs> 그렇죠. 아니, 오십억 안 주고 바꾼다 그래.
아, 뭐가 안 맞네.
아니, 오십억, 아이고, 안 주고 바꾸라면 얼른 바꿔야죠.
네.
뭐, 네, 돈을 내가 내더라도 바꾸지.
근데 사실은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우리 자신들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세요? 네. 남창희 씨 바꿉니까?
네.
오십억 줄 테니까 현빈 씨와 바꾸랑 바꿉니까?
당연하죠. Of course, 물론.
그래요?
네.
저는 안 바꿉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계속 그렇.
남한테 힘들게 하고 싶지 않아요.
<laughs> 아, 아, 현빈 씨도 현빈 씨 그대로 있겠지.
<laughs> 그 오십억 주고 너무 힘들게 살게 너무 힘들게 살게 하고 싶지 않아요.
아니에요.
근데 그때는 뭐라고 했는지 알아요?
네.
네.
키와 성격 그리고 에스엔에스.
에스엔에스?
아,
에스엔에스를 엄청 좋아했나 봐요.
그게 소중했을까?
네, 그때 당시에는 흔히 말해서 약간 좀 관종기가
뭐였을까? 음.
<laughs>
있어가지고. 네.
아, 네.
아, 그래서 늘어나는 팔로우들을 놓치고 싶지 않은 거군요.
근데 네,
<laughs> 네.
늘어나는 팔로우!
저는 저는 그 표현이 너무 좋아요.
네.
사실 우리가 연예인을 하면서 인기도 얻고 싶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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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남들이 이렇게 알아봐 주면서 되게 기분도 좋고 또 부모님한테 그런 모습 보여줘서 좀 당당한 아들이고 싶고 맞지 않습니까?
네. 맞아요.
이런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떤 분들은 아, 전혀 안 그렇다고 <laughs> 자꾸 그러면 아, 그 방송 안 하고 그냥 그럼 숨어서 뭐 하지. <laughs> 왜 자꾸 여기 나와서 우리 인기까지 빼먹나 <laughs> 그런 생각 하거든요.
네.
근데 너무 인간적이네.
네. 네.
정말 인기가 더욱더 많아지길 바랄게요.
아, 진짜
네.
지금도 뭐 충분히 많은데 예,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현재 가장 큰 고민이 있다면?
훌륭합니다. 음.
어,
지금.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아니면 단기적으로 봤을 때요?
음.
네, 네.
아, 어울리지 않아.
오, 어, 어,
너 그렇게 계획 세우는 거. <laughs> 장기적, 아,
네.
장기적으로 장,
둘 다 얘기해줘. 단기적으로는.
단기적으로는요. 음, 어, 좀 비염 치료도 받고 싶고 목 관리도 하고 싶고요.
몸에 관한 걱정이군요.
네, 몸, 몸이 요즘 안 좋아요.
혼자, 혼자 무리했구나.
네.
음,
그리고 요즘 이제 매니저 형이랑 같이 밥을 먹고 하다 보니까 네, 요즘 장, 장 문제가 조금 있어서 <laughs>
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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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매운 거 많이 드시는구나. 예, 예,
네, 매운 거 좋아하고 좀 불규칙하게 많이 먹어요, 저희가.
그렇죠. 아, 어,
네네.
네, 그래서 네, 건강 관리.
어, 어.
나 건강관리.
그래, 건강관리.
네.
예. 그건 뭐 장기적으로도 계속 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렇군요. 이천십칠 년에는 진로 고민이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응.
그때 고민이, 예.
진로 노래를 왜 좀 잘 안 될 것 같았어?
<laughs> 아, 네?
노래하면 뭐 연예인으로서 잘 안 될 것 같았어?
어, 아무래도 첫 시작이고
네.
네.
좀 되게 탄탄히 제가 뭐 기본기를 다져서 나온 것도 아니고 하다 보니까
음.
음.
되게 뭐 쫓겨 쫓겨서 하는 느낌이 컸어요.
네네.
네.
음.
어.
그러네. 어, 아주 솔직하네.
그리고, 그리고 십 년 뒤 꿈꾸는 모습이 있나요?
네.
라고 질문을 해드렸는데요.
네.
네, 어떤 모습이죠?
어, 레이블 사장님.
아, 레이블 사장님.
네.
음.
지금 뭔가 되게 구체적이네요. 레이블 사장님이 된다.
죄송한데 레이블이 뭔가요? 테이블 뭔가요?
그, 그 모임 같은 거 있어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같은 이 크루 뭐, 예, 회사.
그냥 조그만하게 그냥 정말
예.
회사 이름인가요?
다재다능한 분들이랑
예.
네.
같이 일을 해보고 싶어서
네. 이렇게 팀 같이 이렇게 같이 하는 회사 이렇게 뭐,
아.
좀 편하게 일해보고 싶어서 약간 좀
예, 예.
네.
분위기 같은 거나.
분위기가 좋게.
네, 네.
아, 예.
그래서
일은, 일은 늘 어렵죠.
네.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는 것 같아.
아니, 그렇, 그렇다고 해서 지금 안 그런다는 게 아니에요.
네. 네, 네.
저는
네, 지금보다
그럼요.
지금, 지금도 네.
훨씬 더 나은.
예.
네.
그때는 이천십칠 년에는 뭐라고 대답했는지 알아요?
네.
기억나요?
아니요.
은하계 대스타라고 그랬어요.
뜨고 싶었지. 음, 뜨고 싶었지만 이제 지금은
<laughs>
<laughs>
어때요? 부끄러워요?
어, 귀여운 친구였네요.
귀여운 것 같아요.
네.
그때는 왜냐면 더 훨씬 어릴 때니까 정말 이렇게 막 패기 넘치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시기였잖아요.
음. 음. 근데 지금은 이제 오히려 내실을, 내실을 딱 다지고 싶은 마음이 많이 들어요.
딱 현실적으로 레이블 딱 해서 얘기한 거예요. 네.
아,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막 이제 방송을 좀 알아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네, 네.
네.
방송을 잘하려면 내가 뭔가를 잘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네.
아주 아주 전 그러니까
똑똑한 친구네요.
아, 아니야.
정확하네.
네,
잘하네
아니야, 아니야.
좋습니다.
뭐.
자, 그러면 이제 또 우리 VINI 씨 노래를 들을 텐데요.
음.
네.
VINI의 짠해 들을게요.
네.
이 노래는 어떤 노래죠?
네. 어, 일단 짠해란 노래는 이제 좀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수 있으신 게
네. 네.
음, 음.
사랑이 어쨌든 아픔을 겪어도 다시 사랑하게 되잖아요.
네. 네.
음.
그게 술이 쓰디 쓰지만 다시 또
네.
음.
마시게 되는 거랑 비슷하다는
네.
음.
거에서 비롯돼서 네, 쓴 곡입니다.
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VINI의 짠해 함께 들을게요.
네.
네. 아우.
예, 짠해 듣고 왔습니다.
이렇게 잔잔한 노래를 많이 하네.
네, 맞아요. 현빈 씨가 이 노래 나올 때, 아, 이 노래는 하, 술 한잔 하면서 들으면 참 좋다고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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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얘기했어요. 네. 그리고 또, 또 짠해도 들어가잖아요.
아, 그래서 짠해.
네, 한 잔에.
네.
그게 원래 짠해예요?
네.
네.
아, 슬프다 짠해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 거예요?
네, 애잔하다는 감정도 있고.
네. 맞습니다.
어.
네. 잘 듣고 왔고요. 자, 사일공칠님께서는 혹시 원호 멤버들이랑 친한가요? 윤정수 씨랑 친한 옹성우 씨 드라마 보시나요? 이렇게 물어보네요.
친하지 않아요, 친하지 않아.
네.
문자하면 삼 일 있다 다 보고 친하지 않아요.
<laughs> 윤정수 씨가 얼마나 그렇게 귀찮겠겠어.
네. 아니, 블라디보스톡에 있는 후배도 한 시간이면 문자가 와요.
네, 네.
아이, 정말.
아니, 아니, 원원 같이 나왔던 그렇게 친구들이랑도 또 친하게 지내고 계신가요?
어, 지금 안부 전하고 계속 정, 정말 친하게 지내는 형은 이제 얼마 전에 군대 간 이제 윤지성 형이랑
어, 지성 씨, 지성 씨.
아.
예, 이제 이제 뉴이스트 그룹의 황민현 형이랑은 계속 연락하고 지내고 있습니다.
예. 어, 예, 황민현 씨.
어.
음.
나머지 다 바쁘다 보니까 잘 안
그래, 그쵸.
그래,
맞아서.
예, 예,
맞아요.
네.
예.
예. 드라, 이, 여러분 아셔야 돼요.
그래서 시간이 또 많이 지나가니까.
드라마가요. 진짜 한번 찍으면 완전, 아, 내가 또 얘기했네.
예. 드라마든 프로, 아니, 드라마, 아니, 드라마든, 야, 여기, 야, 여기 드라마 아니고 여기는 프로듀스 원오원이잖아요.
미안하네. 내가 네 앞에서 내가 드라마 얘기를, 아, 네. 네. 아, 그건 아는데, 아, 옹성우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예. 그러니까 어쨌든 이, 이 프로, 프로그램 하고 하다 보면 또 이렇게 또 시간이 지나다 보면 또 각자 하는 일들이 너무 바빠서 시간 맞추기가
어. 그럼. 그럼요. 예능은 그나마
음,
진짜 힘들어. 어.
좀 뭐 이렇게 휴대전화 볼 시간이 있는데,
뭐 만날 수가 있는.
아, 드라마는 진짜 거의, 거의 주인공들은
맞아요.
그러니까요.
그냥 매일 밤새고, 요즘에는 많이 좀 좋아져가지고 그렇게 많이까지는 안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럼, 그럼, 그럼.
다행히도.
맞습니다. 예.
어, 예.
아니, 뭐 그 정도는 저도 알아요. 뭐 그런 거 자꾸 저한테 가르치지 마세요.
네. 미안합니다.
예.
네.
네. <laughs> 이수진님께서
음, 너도 뭐 한마디 해.
네.
<laughs> 뭘 왜 한마디를 하는데요?
<laughs> 아니, 그냥 뭐 자꾸 하려다가 움찔움찔 하는 것 같아가지고.
아니, 뭐 할 말이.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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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그런 거 없어요.
네.
전혀
<laughs>
네.
없어요.
알겠습니다.
자, 이거 이수진 씨가 이걸 궁금해하세요.
뭐예요?
VINI 씨가 부모님께 해드린 최고의 효도는 뭐냐고.
최고의 돈은 아무래도 어 그, 아니 그냥 제 통장을 이제 부모님이 관리하셔서.
뭘 사드려야지 뭐.
네.
아, 그게 효도지 뭐.
네.
좀 조금 뺐으시나요?
아, 상관
어, 잠깐 맡기는 거죠. 그냥 쓰-, 쓰셔도 되고.
저 저도 그걸 바래서 정말 전적으로 그냥 안전하게
어, 어, 어.
좀 쓰세요.
맡겨드린 거라.
요거 곶감 알아요? 곶감?
곶감이 먹는 곶감이요?
네네. 곶감이죠.
네.
곶감이 어떻게 원래 나왔는지 알죠? 이 실이나 나무 나무에다 꽂아놔요.
음.
말리죠.
예, 처음부터 먹을 땐 없어지질 않아요.
네.
좀 먹다 보면 다 없어져요.
네.
그렇게 어머님이 통장에 돈 뺐으셔도 돼요, 안 돼요?
아, 그러시진 않아요. 네.
<laughs> 어머니 들으셨죠?
그러시지 않아요.
그러시지 않았으면. <laughs> 네, 근데 어쨌든
네.
네.
어, 부모님께 통장을 드렸다는 건 그래도 상관없다는 얘기잖아요.
네네.
말은
네.
네네.
이렇게 해도 기특, 기특하다.
어, 효자네요, 효자예요. 네.
네.
자, 이지민님, 이지민님께서는요.
잘했어요, 잘했어. 음, 이진민님.
네, 현빈님 의외로 눈물도 많으실 것 같아요. 잘 우시나요?
나 얘 우는 걸 많이 봤잖아, 그러면서.
어, 옛날에는 많이 울었는데 이 사람이 어 정말 깨지고 다시 일어나고 깨지고 그걸 반복하다 보니까
네.
어.
눈물이 없어지더라고요.
오.
네.
오.
<laughs> 요즘은 별로 안 울어요.
아, 그래요?
네.
어. 그러니까 슬퍼서 우는 것보다 남이 힘들 때 이렇게 감정이입을 잘해주는 것 같더라고.
어, 공, 네.
네.
공감이 좀 많이 잘 돼요.
그러니까 착한 거야.
그렇죠. 우리 세상아 덤벼라.
어.
우리 한 소리 지르면서 가는 거죠. 그래서 제가 청바시라고 외치면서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아, 또 창피하게.
청취율은 바로 시월부터 저희가 청취율에서 좀 무너졌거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아, 오케이
네.
아,
무너졌자. 그래 다시 일어나자 청바씨 하고 외쳤거든요.
네.
예.
네. 역시 또 저 키 얘기가 나오네.
예. 네.
행복콩님. 키가 큰 이유가 뭔가? 유전이라 아니라면 뭘 해야 키가 클 수 있을까요?
어, 아무래도 제가 어릴 때 키가 좀 작았는데 이제 커, 크면서 관리를 제가 자신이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우유 많이 마시고 잠 잘 자고 그리고 스트레칭 중요하고 진짜 기본적인 것들이에요.
뭐 했어요?
근데 이게 안 돼요, 생각보다.
음, 그렇지, 그렇지.
꾸준히 해야 되는데.
네, 안 되죠.
그래서 네, 근데 뭐 키 크다고 그렇게 시-
희한하게 저는 공부도 안 했으면서 잠은 왜 안 잤을까요? 잠이라도 좀 푹 잘 걸.
전 스트레칭은 안 해도 기지개는 한 만 번 했는데요.
왜? 지금은 그렇게 우유 좋아하면서 그때는 왜 안 좋아했을까?
네. 기지개를 만 번 정도 하면 어깨가 벌어져요.
에휴,
<laughs> 골반하고 어깨하고 같이 벌어져요, 이렇게.
에휴 정말 그것도 케바케인가 보다. 예.
그렇습니다.
네.
예.
혹시 지원 씨께서 현빈 씨 오늘의 티엠아이는 뭔가요?
아유. 어.
라고 질문 보내주셨어요. 뭐 티엠아이를 자주 하세요? 매일매일 하세요?
어, 어, 뭐 근데 진짜 별게 없어요, 저는.
네네.
어.
저는 뭐 오늘의 티엠아이라 하면 저는 오늘 화장실을 못 갔습니다.
아, 장 건강이 또 우리 예.
가긴 갔는데 뜻대로 되지 않더라고요.
아, 또 <laughs>
예, 실패했다는 거죠?
네.
예, 아, 본인의 장까지는 컨트롤이 조금 힘든 우리
예.
네.
현빈 씨였습니다.
아직은 뭐 각기 장기가 따로 놀 나이에요.
네.
예, 이제 우리 나이 정도 되면 원스톱으로 쭉
네.
네.
뚫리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이제 우리 권현빈 씨, 우리 VINI 보내드려야 될 시간이에요.
네.
벌써 시간이 이렇게 빨리 갔습니다.
아, 금방 왔어.
뭐 한 시간 후딱 가버리네요. 네, 오늘 어떠셨어요?
어, 되게 편하고, 네, 이렇게 오랜만에 정말 밝고 재밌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편, 편, 저희는 편했어요.
네, 진짜 편, 저도 편했어요.
예,
너무.
네, 너무 재밌었고요.
제가 그렇길 바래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앞으로 또, 또 혹시 또, 또 새 앨범 나오시면 또 나오실 거죠?
다음, 네,
아, 그거는 당연한 거기 때문에 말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 오케이.
네.
너무
그러니까
네, 그러면.
당연합니다.
네.
남창희는 입 다물라는 거죠?
<laughs> 오케이.
넌 좀 다물어 입 좀.
다물지 뭐. 어차피 뭐. 네.
<laughs>
아니에요.
네, 네.
아, VINI 씨 다음에 또 놀러 오시고요, 알았죠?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다음에 꼭 모실게요.
네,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음, 네.
감사합니다.
잘 가세요.
자, 우리 VINI 씨 보내드리면서 저희는 박대성 님이 신청하신 김동률의 여름의 끝자락 함께 들을게요.
예. 더운.